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뭔가 딱 봐도 수상해 보여 이거.
네, 사무엘지지예요.
뭐야?
네, 제가 태경이 방송을 보다가 지금 바로 생각이 난 게 닌자고, 새로 나온 티타늄 닌자고잖아요.
얘도 색깔이다. 안녕. 빨간색 어디 바꿔야 돼?
이거를 제가 두 개를 샀는데 로이드고 자동차도 있고, 오늘은 그냥 리뷰만, 그냥 만들기는 안 보여드리고 그냥 리뷰만 찍어드릴게요.
그려가지고 좀 내 각종 퀄리티를 높여야겠는데? 이거 빨간색하고 하얀색 있으니까 퀄리티 좀 높여야지.
<clears throat> 네. 이 앞에 보이다시피 지금 이 로봇을 타고 있는 얘가 제이고요.
일단 너무 국민을 찾아다니는 모험이에요 이거.
이렇게 제이 그리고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 퍼즐 조각 여기 있다.
CHOI 콜피?
퍼즐 조각 찾았다. 저거 어떻게
콜피라고 해야 되나?
퍼즐 조각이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날아가고요.
다 한 라운드마다 있잖아요.
꽤 다양하고요.
저건 어떻게 가?
로이드도 보여줘야 되나? 지금 로이드는 이미 만들었는데, 로이드는 이미 만들었고, 여기 안에 설명서도 이미 있고, 부러졌어요.
뭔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부러졌고, 어제 건담 방송을 했고, 오늘은 이제
자, 일단
제가 그토록 찾던 19,900원짜리 티타늄 닌자고 제이의 로봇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미 뜯어놨고요.
완전 여기
손으로. 우선 오늘은 한 손으로만 하고,
일단 내기를 마루만큼 못하게 자, 퍼즐을
응? 이게 또 이거를 그래서 박스는 여기다 놓을게요.
딱 땄어.
이렇게 설명서는 이렇게 딱 하나만 있고요.
아, 점점 불이 좀 심해지고 있어서 부탁이에요.
이렇게 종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건 이렇게 신전이 있고요.
뭐야 이거?
이렇게 뱀부족이 새로 나왔죠.
일단 뭐야 이거? 책장을 발견했습니다.
뱀부족이 나왔는데 뱀부족도 나왔고 많이 나왔습니다.
레벨을 끝낸 뒤 책 화면에서 책장 단추를 누르면 책장을 읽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그럼 읽어야겠다.
여기에 제 로봇이 있습니다. 잘 안 보이겠지만
퍼즐도 있고 책도 있고 그러면 책도
제 로봇이고요. 제가 사고 싶은 거는 이거와 이거를 사고 싶습니다.
우리가 안 가본 데 왼쪽으로 가면 되니까 왼쪽으로
네, 태영님 방송을 보면서 하는 거라서 좀 그런데요.
가보면 뭐야?
우선은 당장 보여드릴게요.
큐비 징미 왜 거기 있어?
자, 이걸요.
뭐야 얘 뭐야?
우선은 이렇게 놓고요.
너 뭐니?
자, 이렇게 이게 제 겁니다.
마법 연구소 찾는 건 너만이 아니야. 오! 그린 거 보소?
그런데
잠깐만.
그게 없어요.
선생님 도와줘요.
사람이 사라졌어요.
잠깐만.
사라져서 제가 그랬는데
너 잘 그리는데? 잠깐만. 나도 저거 그릴 수 있어요. 봐요.
우선은
나 그려주지. 자, 여기 좀 비슷하지 않나?
다리밖에 안 보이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좀 편하게 딱 목줄도 표시해주고.
잠깐만, 잘랐어. 자, 이렇게 보여드리려나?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나나나나 화났다, 화났다.
그래,
이거 봐.
이렇게 있고요.
강하다.
이 뒤에 날개가 있는데 이 뒤에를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요.
자, 가라. 나 이거 뭐야? 공격하지 않네?
좀 자유로운 기능이라고 하시면 돼요.
일로와, 일로와. 물고도. 아, 저거 배 붙일 때 딱 공격하는 거구나.
여러분도 이거 사면은 꽤 편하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포차죠?
네, 거의 시간 진짜 많이 오래 걸려봤자 30분 그 정도 걸리니까 조립하면 좋은 것 같고요.
구워버리는 거구만. 오케이, 갑시다.
네, 다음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
짠. 방금 이제 영준이 캐 티타늄.
그러면은 바이바이.